어? 이거 잘 되는 건가? 어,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는 가른노인복지관입니다.
여기는 녹번복지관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사노인복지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은평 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입니다.
어, 소리가 안 들려요, 주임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은평구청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응암노인복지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불광노인복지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
선생님들 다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잘 지냈어요.
반가워요, 선생님들. 쌤들, 우리 화상으로 만나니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신기해요. 너무
신기합니다.
학습관에 문해 학습자분들로 북적북적 거려야 되는데 요즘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너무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다른 기관 선생님들은 어떠신가요? 서부장애인 복지관은 요즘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역을 철저히 하면서 소규모로 조심스럽게 진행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한 반에 열 명 정도로 진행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두세 명 정도로 축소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어, 에너지 넘치는 교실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지 못해서 아쉬워하시긴 하지만 모두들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잘 지켜주고 계세요.
아, 혹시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아무래도 집에서 공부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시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지금은 차선책으로 학습지를 저희가 제공해 드렸지만 앞으로 비대면에 더 대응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교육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매체를 더 가까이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문해교육 전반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우리 같이 긍정적으로 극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힘이 많이 납니다. 그럼 강사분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같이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겹받침에 대해 배워볼게요.
속도를 조금만 천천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겹받침에 대해 배워볼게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좋습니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저희는 지금 학습자분들이 집에서도 혼자 공부하실 수 있도록 영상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더불어 은평구만의 학습 교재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과 같은 상황이 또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습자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일들이라 다소 어려운 점도 많지만 선생님들과 재미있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작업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셨어요?
생각만큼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목소리보다 마음을 담는 게 더 중요하죠.
그럼요. 진정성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럼요.
그럼 학생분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신대요?
학기 초에는 학생들과 전혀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전화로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요즘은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대면 수업을 조금씩 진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학습자들의 열정을 채워주기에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해서 아쉬움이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쉬워요.
그럼 우리 열정적인 학습자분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다 같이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 공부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거의 한 삼 개월?
네.
사 개월 이상 오래간만에 만난 것 같아요.
네.
그쵸? 어떠셨어요? 집에서 혼자 공부하시는데 너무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카톡을 하니까 나이 먹어서 좀 힘들어요. 귀가 잘 안 들려가지고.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잘 해주시니까 고맙고.
아, 아, 고맙고.
네.
여기 여기 나와가지고 지금 친구들 만나니까 어떠세요?
반갑죠. <laughs> 집에 혼자 있는 것보다.
그렇죠.
어머, 예.
맞아요.
그 선생님들이 너무 잘해주시니까 그냥 학교만 나온다면 기운이 나요. <laughs>
나온다면 기운이 나오세요?
네.
지각하지 않고.
하루도 안 빠지고 지각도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진짜요? 아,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 왔는데 우리 반장 어머님이 <laughs> 지각했다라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머님은 그동안 집에서 공부하실 때 좀 어렵거나 좀 힘들었던 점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그냥 더 집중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괜찮았어요.
그렇구나.
학교 오는 것처럼 똑같이 했어요.
그래요?
똑같이 아침에 머리 감고 씻고 쫙 준비하고 앉아 있어요.
아, 진짜?
<laughs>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선생님 전화를?
십 분 전에 기다려야죠.
어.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머님 진짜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님은 정말 아, 어, 제가 마이크를 안 했어요.
아, 우리 선생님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의료진 선생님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
따님 고마워. 우리 둘째 딸 너무 고마워. <laughs> 사랑해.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선생님들 다 감사하죠. 선생님 가족도 이제 도와주시니까 감사하고요. 공부 열심히 잘해서 딸한테 보답할게요. 손녀도 손자도 다 가르쳐 줄 수 있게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교 오는 날만큼은 아픈 게 없어요. 좋아요, 기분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문해교육 화이팅!
안녕! 선생님들 앞으로도 저희 이렇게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병행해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앞으로도 좀 힘내고 그리고 학습자분들 위해서 같이 계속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시작! 한평생 좋은 날이
인터넷으로.
인턴 아니지.
아니지. 온라인으로.
아니야, 근데 나 하는 거야, 나.
온라인으로.
다시 다시.
시작! 한평생 좋은 날이 온라인으로 된다던데 정말이야?
어, 그렇다대.
어디서 보는데?
인터넷으로 검색해봐.
소규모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시끄러운, 아니 시끄러운 일에 <laughs> 신나는 교실?
됐나?
네, 됐죠? 됐어요, 됐어요. 예! 민선생님 박수 한번 쳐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서, 선생님만. 네, 박수 한번. 하나, 둘, 셋. 아, 아니, 아니. 커트. 어우, 너무 훌륭하십니다.